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뉴스위크 선정 국내 병원 순위 탑 파이브 알려드립니다. 나이가 들수록 중증 질환이나 만성 질환 치료가 중요하죠. 화면을 두 번 두드리면 국내 최고 병원 바로 알려드립니다. 오 위 분당 서울대병원, 고난도 수술, 스마트 진료 시스템, 환자 중심 서비스. 사 위 세브란스 병원, 암, 심장, 정형외과 분야에서 우수, 외국인 환자 유치에도 적극적입니다. 삼 위 서울대학교 병원, 희귀질환, 중증 질환 치료, 연구교육병원. 이 위 삼성서울병원, 암치료 세계 삼 위, 환자 경험 우수, 디지털 헬스 인증. 일 위 서울아산병원, 중증 외상, 장기이식, 암치료 등 고난도 진료 분야에서 독보적입니다. 위 병원들은 모두 중증 질환 치료, 환자 만족도, 의료 기술력에서 국내 최고 수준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뉴스위크 선정 국내 병원 순위 탑 파이브 알려드립니다. 나이가 들수록 중증 질환이나 만성 질환 치료